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텐프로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아주 멋진 종목 가지고 왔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 자, 지난주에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종목들 가운데 상승 나오고 있는 종목들 많죠. 지금 장이 좋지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시황 가지고 왔어요. 뭐 오전 지금 장이 끝나고 이제 오후장이긴 하지만 체크해볼 사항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해외 증시하고 국내 증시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증시 일정 가운데 윤 대통령이 미국 국빈 방문을 하죠. 여기에 총 몇 개사, 사 대 기업을 포함해서 경제사절단 총 백이십이 개의 종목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 이런 이슈들이요, 놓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아주 멋진 종목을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도 아주 good 좋은 종목 가지고 왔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한 내용이 있냐면 중국 인프라 투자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가 여러분 오가니티 코스메틱 기억나시죠? 하이딥, 하이딥 백 퍼센트 수익 냈죠? 인증 이전 영상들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오가니티 코스메틱 얘도 백 퍼센트 수익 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좋은 종목, 시크릿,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중국 인프라 투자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인데 보시면 철강, 화장품, 신재생 에너지주에다가 주목을 해야 된다. 얘네들이 중국 양회를 통해 가지고 강력한 경기 부양책을 내놓겠다라고 하는 이 양회에서 이야기들이 나왔죠. 중국의 이백조 인프라 투자가 기대가 된다. 철강주를 비롯해서 나, 그러니까 이 철강주라고 해서 여러분 철강 쪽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 철강주가 왜 중요하냐면 경기 민감주에 들어갑니다. 경기 민감주에 이 철강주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단순하게 철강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만 보시는 게 아니라 뭐예요? 경기 민감주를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과연 어떤 식의 흐름이 있느냐? 중학개미들, 우리는 동학개미라고 하죠. 자, 중학개미들 보복 매수가 지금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 분기에만 천오백억 위안이 순유입이 되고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 환율하고 같이 가는 게 뭐예요? 위안화예요. 위안화. 위안화인데 위안화가 강세를 띠게 되면 지금 우리 올라가 있는 달러가 약세가 될 거고, 달러 약세는 곧 원화 강세로 이어지기 때문에 환율이, 그렇죠, 안정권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가면서 가야 되는데 reopening에 관련되어 있는 기대를 반영을 해야 되긴 하지만 지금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뭐예요? 그렇죠? 반중에 관련되어 있는 반중. 지금 반중에 관련되어 있는 언급이 정부 측에서 나오면서 지금 중국하고 우리나라하고 러시아하고 좋지가 않죠. 지금 대중국 무역은 엄청나게 적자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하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섹터가 있다 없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이번 영상 정말 집중해서 잘 봐주시기를 바라고요. 함께 매매해서 반드시 좋은 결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은요, 저점 매수의 기회예요. 이게 중국 양회했을 때 그 내용이거든요. 삼 퍼센트대의 경제 성장률을 오 퍼센트 안팎으로 끌어올리겠다. 강한 경기 부양책을 제공을 하겠다. 어느 쪽으로? 소비 섹터. 제가 분명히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오늘 현대로템 날아가고 있고 미코바이오메드 날아가고 있고 제가 영상 다 올려드렸던 그 종목들이에요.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 no mask. 마스크를 벗게 되면서 계절적 요인인 봄이 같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색조 화장품의 영업이익이 우리나라 삼 대 백화점에서 다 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갔죠. 그런데 여기에 지금 뭐가 같이 또 있어요? 그렇죠. 오월은 뭡니까? 맞습니다. 가정의 달이에요. 가정의 달에다가 지금 윤 대통령이 미국에 방미를 했죠. 미국으로 지금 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무언가 얻어와야 되거든요. 지금 지금 어디에단가는 엮어도 엮일 만한 섹터들이 몇 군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저점을 찍고 있기 때문에 이차 전지를 제외한 나머지 섹터들은 어때요? 반도체가 조금 올라가기는 했는데 올라가 있는 종목들 들어가지 말고 바닥권에 있는 저점에서 매수해가지고 올라가는 종목들을 우리가 노려보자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업종별 중국 reopening 효과 전망 보시면 반도체, 전기전자, 철강, 음식료, 엔터, 패션 등등 굉장히 여러 가지의 섹터들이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멋진 종목을 가지고 왔으니까, 그리고 미국과 함께 연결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통해 가지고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정보력이 더해지고요. 거기에다가 기술적 분석을 합쳐준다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큰 수익을 내고, 하이드로리튬 제가 잠시 후에 인증 보여드리겠지만 어때요? 자, 한번 보실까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어요? 하이드로리튬 코리아 에스이였단 말이에요. 맞죠? 엄청나게 여러분들 수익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지금서부터 공개할 테니까 준비들 하시고요. 저와 함께 매매 진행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해온 종목 바로 신성 이엔지가 되겠습니다. 신성 이엔지인데요. 인류의 새로운 대체 에너지, 태양광 에너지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고출력 태양광 모듈과 이런 어떤 그 태양광 발전의 모든 것을 원스톱 솔루션으로 제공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신성 이엔지가 되겠습니다. 얘네들이 이 피브이 모듈하고 이러한 것들을 계속적으로 생산을 해내면서 설계와 그리고 제공까지 하면서 이제 솔루션 제공을 하는 거죠. 이 섹터들이요, 여러분 놓치시면 안 돼요. 바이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지금 윤 대통령하고 아마 바이든하고 이제 만나서 이야기들을 할 텐데, 신재생 에너지 섹터에다가 바이든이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겠다라고 대선 전에도 이야기를 했었고 당선이 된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언급을 했어요. 당선이 됐다라고 해서 본인이 내세운 공약들을 철회해서 되겠습니까? 분명하게 이슈로 살아남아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갈 거예요. 최근에 이차전지가 여러분 이렇게 올라갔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어요. 근데 이 고점에 따라 들어가자는 것이 아니라 조정 구간을 들어가도 되겠지만 이 태양광 관련 섹터의 종목들은 충분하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을 할 거고 각 종목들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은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신성 이엔지 전략 분석이에요. 자, 여러분 보세요. 열다섯 개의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나라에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나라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총 열다섯 개의 섹터에다가 자, 우리가 지원을 해줄게. 무슨 지원이요? 그렇죠. 세제 지원. 두 번째 뭐예요? 금융 지원. 세 번째 뭐예요? 공장 부지 지원. 그러니까 이 종목들은요, 완전 thank you인 거예요. 정부가 있잖아요, 여러분. 기업 선정을 해요. 기업을 선정을 합니다. 그러면 투자 및 연구개발이 이루어지겠죠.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이로 인해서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밑둥가리를 미리미리 들어가 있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 냄새를 누가 맡았다? 투신사 애들이 맡았다. 투신사가 여러분들 굉장히 영악하다라고 해야 되나? 얘네들은 절대로 손해보는 짓을 안 해요. 엄청 신중하고 보수적인 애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투신사에서 이 종목 냄새가 난다라고 얘네들이 어 이렇게 보고서까지 나올 정도면은 대박인 겁니다. 이 보고서를 우리가 천이백 퍼센트 수익 냈던 게 뭐예요? 바로 코리아 에스이 하이드로 리튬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신성 이엔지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 코리아 에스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 타이밍 옵니다. 또 옵니다. 몇 프로 수익 냈는데도 이백칠십 퍼센트 수익 냈는데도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매수하셔야 됩니다. 매수하셔야 됩니다. 어, 계속 말씀드렸죠. 이렇게 상승을 해 있을 때에도 이거는 왜 회색이냐 그러면 제가 기존에 찍어드렸다라는 거를 제가 캡처해갖고 인증을 해드렸던 거예요. 이때 제가 병원에 입원해 있었거든요. 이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프로 수익 냈어요? 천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하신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여하면서 매매하실 수 있게끔 오픈방을 운영하고 있고, 오픈방 내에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신규 종목들 또는 이렇게 영상으로 공부한 종목들 같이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수익 내실 수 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차트를 신성 이엔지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어때요? 그냥 어때요 여러분? 공짜예요, 공짜. 이런 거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봐도 공짜 아닙니까, 여러분? 주식 조금 오래 공부하신 분들은요, 와, 종목 잘 찾아왔네 이러실 거예요. 공짜입니다. 아시겠죠? 다만 상승이 조금 빨리 나와주기는 했어요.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요? 우리 안 따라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돌파 매매 나오고 여기에서 돌파 매매 나오는 것들은 공부 안 한 사람들만 들어가는 거예요. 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추천이 많이 나오냐면 퍼포먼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 거래량 누구 주머니에 가 있을까요? 이 거래량 누구 주머니에 가 있을까요? 여기에서 외인들은 왜 들어왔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하락 추세를 돌려 세우는 변곡점이 어디에서 발생했어요? 여기서 발생했죠. 여기서 발생한 거예요. 발생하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양손으로 끌어올리고 있고 이렇게 버텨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쫙 이쪽으로 가게끔. 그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매매를 했던 네올 매매짜리까지도 여기 나와요. 눌림목 매매. 그리고 이십일선 따라가고 있죠? 공짜죠. 공짜. 자, 기업 분석 한번 본다라고 하더라도 어때요? 흑자 폭이 굉장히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줄어는 들었지만 그래도 지속적인 어떤 흑자 이십이 년도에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어요. 그러는데 주가는 왜 이 모양이에요? 주가 왜 이 모양이에요? 그렇게까지 운영을 잘해왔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 얘네들 지금 무언가 기다리고 있다. 무언가 이슈 또는 뉴스 하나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고 또는 그 뉴스를 지금 만들어 놓고 어느 타이밍에 내보낼 것인가 지금 하고 있을 거예요. 지켜보세요, 여러분. 꼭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그러면 아니 그러면 나 있잖아, 이거 내일 어? 네 영상 봤어. 오케이. 나 이거 그럼 내일 시초가로 들어가면 돼? 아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렇게 매매를 하시기 때문에 지금까지 크게 수익을 못 내신 거예요. 그렇게 매매하지 마시라고요. 올라가는 거 뭐하러 따라 들어갑니까? 안 사면 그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에 왔을 때, 단기 조정 구간에 왔을 때 충분히 진입할 수가 있고요. 오늘 지금 현재 기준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가 잡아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서부터 신성이엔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중국 양회 관련 소비 섹터 보너스 종목 어떻게 하면 받아가실 수 있는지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응 전략 여러분들 알려드릴 건데요. 무조건 매수하지 마세요. 에? 뭐라고요? 네, 무조건 매수하지 마시라고요. 뭐라고요? 무조건 매수 금지입니다. 다른 데하고 틀리죠? 여러분, 다른 데는 뭐라 그래요? 무조건 시초가 따라 들어가세요. 지금 이 가격에서 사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죠. 아니요, 여러분. 그렇게 매매하지 마세요. 아니, 왜 우리가 호가를 올려주면서 매매, 매수합니까? 안 사면 그만 아니에요? 맞죠? 종목은 많은데 굳이 막 조급하게 그렇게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자, 무조건 매수 금지입니다. 아시겠죠? 왜 그러냐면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타이밍이. 그래서 이 매수 타이밍을 제가 제공을 해 드릴 건데 여러분들은 본업에 충실하세요. 회의하세요. 업무 보세요. 운전하세요. 화장하세요. 데이트하세요. 아이들 돌보세요. 업무 여러분들 본업에 충실하시고요. 모니터링은 누가 한다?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모니터링을 쭉 하고 있다가 오케이, 드디어 자리 왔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우리가 대기 매수로 잡아서 들어가겠습니다 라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신호를 다 보내드릴 거예요. 매수 신호 딱 오면 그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점에서 잡아낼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제가 이제 매수 신호를 보내드리는 것을 어떻게 받느냐? 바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이 번호 공일공 이팔구사 팔이사영입니다. 이전 거 팔고 사세요. 빨리 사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뭐라고 남겨주시느냐, 오늘 공부한 종목명, 지금 공부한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그 종목에 맞게끔 대응 전략 보내드릴 거고, 플러스 보너스로 뭐 드린다고요? 그렇죠, 중학개미. 중학개미 관련주 드릴 테니까 백만 원이라도 사놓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백만 원이라도 사놓으세요. 오십만 원이라도 사놓으세요. 아시겠죠? 제가 코리아 에스이 금양 말씀드릴 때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오가니티 코스메틱 드릴 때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말씀드릴게요. 백만 원이던 오십만 원이던 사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색깔 하나씩 하나씩 바꿔 나가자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바로 고민하지 마시고 이팔구사 팔이사영, 공일공 이팔구사 팔이사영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는데 보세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공부하고 있죠. 여기가 이제 공부하는 곳인데 여러분들 여기 백 퍼센트 다 무료예요. 십 원 한 푼 여러분들한테 일체의 비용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렇게 되고요. 저녁에는 코인도 같이 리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무료로. 대신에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뭐 해주시면 된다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왜냐면 채널 성장을 좀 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바로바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공부한 종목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중국 양회 그리고 중학개미 관련되어 있는 종목 보너스로 드릴 테니까 백만 원 또는 오십만 원이라도 꼭 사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안 사놓으시면 후회할 거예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템프로 이박사였습니다.